내 상대 누구? 좀 쉬운 녀석이면 좋겠는데.
Hello.
어? 소나? 서포터랑 바꾼 거겠지? 어? <laughs> 설마 혹시? 가붕이 뒤졌다. 자, 세상에 나쁜 약쟁이는 없다! 투틴입니다. 오늘 해볼 new meta 탑 카르마입니다. 자, 간만에 탑 착취 시리즈로 이렇게 돌아왔고요. 자, 오늘도 어, 재밌게 한번 놀아봅시다. 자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좋아, 가자! <laughs> 가렌 안녕. 착취 하나만 줄래? 착취 하나만 더 줘. 하나 더 줘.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, 슬로우 먹이고 착취. 좋았어.
Help me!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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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야. 일로와, 새끼야. 오케이. 착취. <laughs> 눈도 깜짝 안 한다. 자, 가붕이 녀석. 어, 대포까지 놓쳤네. <laughs> 자, 조심해야 돼요. 한 방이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. <laughs> 아, 불이 나게. 어. 아? 어, 맞아? 그거 맞니? 쉴드! 어? 리신 뭐함? 이거를 가붕이를 일 킬을 먹여주네. 착취. 엉. 느려 느려 새끼야. 엉. 아, <laughs> 아 재밌다. <laughs> 풀 빠짐. 어. 킬각. 아! <laughs> 선 넘네. 어. <laughs> 가렌 이 새끼 뭐하냐. <laughs> 암 맛있다. 딴 놈보다도 가렌 킬 딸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. <laughs> 암 맛있다. 착취. 착취. 착취 한 대만. 착취. 아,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, 먹지마. <laughs> 너의 씨에스를 봉쇄한다. 근데 제가 나보다 씨에스가 더 많네? 씨에스 좀 잘 먹을걸. 어, 병 <laughs> 진짜. 착취. <laughs> 오, 조졌다. 오, 오케이. 이거지. 어, 살았어. 살았으면 됐어. 그부 전령. 어, 집 가서 템 좀 사줍시다. 예. 마나나 체력은 멀쩡한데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천사백 원 있어. <laughs> 자, 아이템 같은 경우는 뭘 가져올 것이냐? 특이하게 이거 갈 겁니다. 됐어. 어, 이렇게 비등비등하다고?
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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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더 빠른데. <laughs> 야야야야. 야, 착취 하나만 줄래? 아, 개까비. <laughs> 슬로우. 오호. 야, 나 간지러워. 가레나. <laughs> 나 흠집도 안 나는데? 착취. 어, 개목걸이. 개목걸이. 슬로우. <laughs> 안녕. 어, 가렌 할 수 있는 거 다 해봤죠? <laughs> 오, 화가 많이 났구나. 우와! <laughs> 와, 씨. <laughs> 와, 진짜. 오케이. 풀궁 둘 다 빠지고. <laughs> 어, 화가 많이 나셨구나. 어, 그렇게 화낼 일인가? <laughs> 전 모르겠거든요. 자, 이제 얼건이 나왔기 때문에 가렌은 더더욱 절 잡을 수 없어요. 착취 하나만. 오케이. 옹양, 옹양, 옹양. <laughs> 오, Yes. 야, 요거 만트라 큐. 그렇지. <laughs> 머포. 오케이. 다행히 놓치지 않았어. 나 이제 착취 얼마나 쌓았는지 볼까? 사십 번? <laughs> 야, 이십 분도 안 됐는데 사십 번?
No.
<laughs> 야, 이걸로 못 오게 하는데? 아, 재미없게. 자, 얼건 다음은 그 이후부터는 자, 제대로 에이피템 올려주시면 돼요. 선 넘네. <laughs> 빵이야! <laughs> 음, 맛있다! 폭발. 오케이. <laughs> 한번 제대로 끝내보자, 얘들아. 어? <laughs> 오! 오메 미친다! <laughs> 씨발. 대박 났구요. <laughs> 어? 얘까지? 어? <laughs> 아, 깜짝이야. 얘한테 쉴드. 오케이, 그렇지. 얘 개목걸이 걸고 이렇게 해서 그렇지. <laughs> 어, 뭐야? <laughs> 아, 탑 착취 카르마였습니다. <laughs> 아, 개웃긴다.